예, 오늘도 같이 하박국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장 12절에서 2장 1절에서는 하박국 선지자가 바벨론 사람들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으로 그들을 심판하지 않으시는 하나님께 불평의 탄원을 드렸죠. 하나님, 어떻게 이렇게 악한 자들이 의로운 자들, 선한 자들을 괴롭히고 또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심판하지 않으십니까? 하물며 바벨론이라는 악한 자들이 어떻게 더 착한, 더 선한 유다의 백성들을 심판한다는 말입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 이렇게 탄원을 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2장 2절에서 이제 응답하시는데 1절에 좀 보시면 지금 하박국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내가 초소 위에 올라가 서겠습니다. 망대 위에 올라가서 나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의 정당함에 대한 <clears throat> 스스로 선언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하나님이 이해가 안 됩니다 하는 그런 표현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거기에 이제 응답하신 내용이 2절부터입니다. 하나님도 이제 거기에 대해서 이제 2절 3절에 보시면요. 한번 볼까요? 같이 읽어봅시다. 2절 3절 시작. 주님께서 나에게 대답하셨다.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라. 판에 똑똑히 새겨서
누구든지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니 비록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예, 뭐 다른 번역본에는 이제 달리면서가 아니라 말을 타고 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여라.
것이다.
이렇게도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전령이 뭐 그런 파발을 가지고 가면서도 그것이 보일 수 있도록 똑똑히 새겨라 이런 표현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하박국의 이 억울하고 좀 답답한 마음에 대해서 하나님도 그것이 너무나 명확하게 어떻게 이루어질 것인가에 대해서 그 선지자에게 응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구나 읽을 수 있도록, 말 타고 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글씨를 써라 이게죠. 판에 똑똑히 새겨라. 뭐에 대해서? 하나님이 예언하신 내용에 대해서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3절에 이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재앙의 내용이 비록 돼요? 더딜지라도, 여기 분명히 여기 표현되죠.
하반절에 보면 비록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근데 그 앞에 내용에 보시면 정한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그 계시는요, 때가 있다는 거예요. 명확한 때가 있다. 그 때가 언제냐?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에 하나님이 이 예언이 이루어질 것인데 반드시 끝이 온다는 거죠. 끝이 곧 온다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서 곧이라는 표현이 쓰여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때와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때가 다르긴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 때가 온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공연한 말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비록 더디더라도 그때를 기다려라. 반드시 오고야 만다. 늦어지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그 심판의 때가 올 것인데 그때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때는 아니다. 그러나 그때는 반드시 온다. 그건 하나님이 공연히 하시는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러면 그 약속은 어때요? 기다리는 것이 그 백성이 해야 될 태도이지, 내 방법으로 왜 안 해줍니까? 라고 하는 것이 그 백성이 해야 될 태도는 아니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4절, 5절에는 실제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그것이 응하게 될 것인지를 이야기, 첫 번째 응답이죠. 하나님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질 것이냐. 4절, 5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부유한 재산은 사람을 속일 뿐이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거만하고 탐욕을 채우느라고 수명이 없다. 그러나 탐욕은 무덤과도 같아서 그들이 스스처럼 목구멍을 넓게 벌려도 죽음처럼 성이 차지지 않을 것이다. 그들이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모든 민족을 사로잡지만. 자, 먼저 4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 보면 마음이 한껏 부푼 교만한 자를 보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선을 집중시키죠. 여기 보면 영혼이 정직하지 못한 자와 의로운 자를 서로 대비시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교만한 자, 이렇게 표현이 됐죠. 교만한 자의 마음은 어때요? 정직하지 못하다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두 가지를 비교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만한 자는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다. 그러나 의인은, 자, 이 대비를 했는데 의인이 믿음으로 산다는 것을 가지고 대비를 해보십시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데 그러면 교만한 자는 뭘로 사는 걸까요?
그는 정직하지 못하다고 했는데 자기 힘을 의지하는 것이죠. 의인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clears throat> 교만한 자는 자기의 힘과 능력을 근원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걸 교만한 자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사람들 중에 교만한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자기 힘, 자기 능력이 대단하다고 말하는 사람이에요. 바벨론도 그런 나라죠. 근데 이제 우리가 세상을 살 때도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납니다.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냐, 막 뭐 자기를 자랑하고 부추기고 하는 사람 많잖아요. 뭐 자기애가 있는 것 자체가 문제는 아니지만 이게 이제 자기 힘으로 살아가는 건 또 다르잖아요. 자기애가 있는 거하고는. 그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힘과 뭐 어떤 사람은 육체가 강한 사람은 육체를 의지하고요. 권력이 강한 사람은 권력을 의지하고 돈이 많은 사람은 돈을 의지하는 이런 형태겠죠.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것이 교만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하고는 반대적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벨론에 대해서 알고 계신 거예요. 그들이 어떤 자들인지. 교만하고 자기 힘을 의지하고 마치 세상을 정복하려는 욕망 속에 살아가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걸 알고 있는 것입니다. 5절에도 보시면 부유한 재산은 사람을 속일 뿐이다. 탐욕스러운 사람은 거만하고, 그러니까 그 거만한 사람들의 또 다른 특징, 거만한, 이건 탐욕스럽다는 거죠. 그리고 탐욕을 채우느라고 쉴 날이 없다는 겁니다. 교만한 사람 특징이죠. 자기의 욕구를 채우는 것에 모든 시간과 삶을 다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채우느라고 쉴 날이 없다. 그러나 탐욕은 무덤과도 같아서 그들이 스올처럼 목구멍을 넓게 벌려도 죽음처럼 성이 차지 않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탐욕을 채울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마치 죽음과 같아서 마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음으로 빨아들이는 이 스올, 지옥과 같은 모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탐욕으로 살아가는 자의 것들은 영원히 채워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모든 나라를 정복하고 모든 민족을 사로잡았지만 6절에 보십시오. 정복당한 자 모두가 빈정대는 노래를 지어서 정복자를 비웃으며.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그들의 심판을 명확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악에 대한 심판을 확정해 주시죠. 바벨론에게 침략을 당한 민족들이 바벨론을 풍자해서 시를 <clears throat> 만들어 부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근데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6절에 비웃는 시를 지어서 정복자를 욕하지 않겠느냐. 그들이 피정복자들이 정복자를 나중에 욕하면서 시를 짓겠다는 거죠. 그들이 너를 보고 남의 것을 긁어 모아 내 것을 삼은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여기서 너는 누굴까요? 바벨론이죠. 피정복자들이 바벨론을 향해서 남의 것을 긁어 모아 내 것을 삼은 자야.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빼앗은 것으로 부자가 된 자야. 너에게 내가 언제까지 그럴 것이냐. 그러니까 강제로 빼앗고 억압해서 빼앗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부자가 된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저주죠. 어떻게 보면 심판받을 것에 대해서 선언하고 계십니다. 오래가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좀 잘 들어보시면 하박국의 염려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왜 이들을 심판 안 하십니까? 근데 하나님 응답이 무엇입니까? 때가 있어. 좀 기다려. 근데 그때는 네 때는 아니야. 근데 곧 심판할 거야. 그러니까 네가 너무 염려하지 마. 그럼 그때 정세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나훔에 대해서 나훔서를 읽었죠. 나훔서를 읽었을 때 어디에 대한 예언이었습니까? 앗수르에 대한 예언이었죠. 앗수르라는 나라가 굉장히 강대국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했잖아요. 그것도 엄청나게 무서운 어떤 심판의 대상으로 바벨론을 묘사했습니다. 그런데 이 바벨론도 이제 신흥 강대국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기가 마치 엄청난 부를 막 끌어모으고 폭력을 사용해서 강탈하고 또 수많은 피지배인들을 핍박하고 공포에 몰아넣고 이런 어떤 것들이 지금 존재하죠. 존재하고 있어요. 609년이니까 이제 신흥 강대국으로 섰으니까. 그런데 그들이 멸망할 때가 언제입니까? 메데 바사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거의 하루아침에 멸망하죠. 한 70년 갑니다. 하나님의 시간에서는 70년의 시간은 어떤 시간입니까? 곧이라는 시간이죠. 그래서 이 선지자가 기다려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때예요. 근데 70년이면 어마어마한 긴 시간이잖아요. 우리가 볼 때는. 너무 긴 시간이지만 하나님에게 이 70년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닌 거죠. 이런 차이예요. 하나의 강대국, 하나의 강성한 나라가 세워지고 멸망하는 데까지 70년이면 긴 시간이 아닙니다.
왜? 1000년이 넘게 간 나라도 있잖아요. 로마 같은 나라는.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가 강대국입니다. 지금 꽤 긴 시간 강대국으로 존재하고 있죠. 근데 이제 과거에 보면 소련하고 미국이 그 양 강대국으로 존재하다가 실제 미국이 혼자 강대국이 된 지는 얼마 안 돼요. 90년대 소련이 붕괴한 이후로 89년, 90년 뭐 그 정도가 소련이 붕괴했으니까요. 그 이후로 얼마나 됩니까? 뭐 한 3, 40년 밖에 안 돼요. 근데 이게 흥망성쇠가 있다니까요. 나라라는 게. 반드시 이렇게 세워졌다가 폐해지고, 그러니까 그 길을 보면 나와요. 지금 우리가 뭐 어떤 나라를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보면 그런 거죠. 미국이 하고 있는 행동이 선한 행동이 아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 반드시 대가를 물으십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누가 봐도 존경스럽다거나 아, 그 나라에 나도 백성이 되고 싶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이런 것들이 하나 다 쌓이는 거죠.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도 동일합니다. 그들이 어때요? 했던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 딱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 심판의 때가 다가오는 거죠. 강력한 나라가 망한다는 것이 우리가 보기에는 불가능해 보이잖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이런 생각을. 근데 거기에 댐에도요, 큰 댐도 구멍 하나 나기 시작하면 그건 끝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서 끝나는지 알 수 없습니다. 또 다른 나라가 일어나고 또 다른 나라가 멸망하고 이런 것들이 역사예요. 근데 우리는 뭘 봐요? 그 배후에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기보다 눈에 보이는 이 열국과 또 강대국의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세상이 이렇게 운영이 되지? 이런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죠. 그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생각을 잘 못하는 거예요. 하박국이 봤을 때도 똑같습니다. 하박국이 봤을 때는 겉에 보여주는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얼마나 폭압적이고 얼마나 이 하나님 백성들을 괴롭히고 있는지, 얼마나 그들이 무서운 존재들, 여기에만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서 때가 되면 네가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피지배 국가들이 나중에 그들을 비난하고 그들을 저주할 것이다. 7절에 보시면 빚쟁이들이 갑자기 들어닥치지 않겠느냐. 그들이 잠에서 깨어서 너를 괴롭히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털리지 않겠느냐. 이거 뭡니까? 그날이 오면 너희들이 그렇게 탈탈 피지배 국가를 털었던 것처럼 털림을 당하게 될 것이다. 그날이 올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수많은 민족을 털었으니 살아남은 모든 민족에게 이제는 내가 털릴 차례다. 내가 사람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 땅과
그 안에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두른 탓이다. 하나님 다 기억하는 거예요. 그들이 했던 죄가 뭡니까? 탈탈 털었죠.
불합리하게 강탈했던 거 기억하십니다. 이제는 네가 털릴 차례인데 내가 사람들을 피 흘려 죽게 하고 땅과 성읍과 그 안에서 사는 주민에게 폭력을 휘두른 탓이다. 하나님이요, 강력하게 어떤 국가나 나라를 세우기도 합니다. 그럼 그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그들을 세우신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그 세우심에 대한 의미들을 기억하고 그 뜻에 맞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 패권 국가의 가장 오래 유지되는 그 태도와 자세겠죠. 그런데 세상의 국가와 열방의 패권 국가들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힘을 가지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폭력을 휘두르고 싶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강제로 어떤 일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그걸 가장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준이 있어야 돼요. 아, <clears throat> 어떤 나라가 패권 국가일 때 그 나라가 어때야 됩니까? 아, 강력한 힘을 가지고 강제와 힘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괴롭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강력한 국가들이 다 어떻게 하는 일이 뭡니까? 다 폭력적으로 행하잖아요. 남의 나라 막 공격해서 함부로 막 잡아가고 침공하고, 지금 뭐 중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다 그렇게 하잖아요. 옆에 있는 사람들 어때요? 힘이 약하니까 <clears throat> 덜덜 떠는 거죠. 과거나 지금이나 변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는 동일한 역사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멸망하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미국의 지금 이런 행동이라든가 중국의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하나님 심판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박국서에 의하면요, 우리가 막 그것에 영향을 받고 수출이라든가 정치적 영향을 받죠. 두렵잖아요. 뭐 지정학적으로는 문제가 있고 대만이라는 나라를 막 중국이 침략하겠다, 뭐 이런 것도 지금 계속 소문이 있고 그러잖아요. 강대국들은요, 자기들 마음대로 해요. 그럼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강대국 나라도 아닌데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걱정도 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신다. 그들이 어떤 나쁜 잘못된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도 아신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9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너를 보고 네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득을 탐내는 자야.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예. 피지배 국가들이 너를 보고 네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익을 탐내는 자야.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 하지만 너는 망한다 할 것이다. 이게 다 시를 짓는 거죠. 조롱의 시. <clears throat> 근데 뭡니까?
내 집을 부유하게 하려고 부당한 이익을 탐내는 자, 그 바벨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높은 곳에 둥지를 틀고 재앙에서 벗어나려고 하지만 너는 망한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굉장히 자기의 그 강력한 군사력이라든가 아니면 누구도 그 나라를 침입할 수 없을 만큼의 방어력을 가지고 있다 한들 그들도 역시 망한다. 아수르도 그랬잖아요. 그 <clears throat> 수로를 이용해서 외부로부터 침입을 막았던 그 아수르, 물에 의해서 멸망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그들이 망하는 건 너무나 명확하다. 이런 시를 지어서 부른다는 거죠. 10절 마지막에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민족을 깨어서 망하게
내가 먼 민족을 깨어서 망하게 한 것이 너희 집안에 화를 불러들인 것이고 너 스스로 죄를 지은 것이다.
예, 내가 문민족을 꿰어서 망하게 한 것이 너의 집안의 화. 그러니까 이게 인과응보적인 거. 자기들이 행한 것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뭐 불교적 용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행한 것에 대해서 기억하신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들의 포악한 행동이 나라를 멸망시키는 단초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계시는요, 정한 때가 있어요. 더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응하게 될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붙잡고 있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믿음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반드시 때가 되면 그 심판과 그들의 잘못한 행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판단하신다. 근데 그 판단을 우리가 하고 싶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억울한 것도 그렇고 문제가 생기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슬프고 힘든 거죠. 눈물이 나고 때로는 억울하고 하고 이런 마음이 드는 게 당연한데, 그런데 하나님은 철저하게 여기서 가르쳐 준 게 뭐냐면 복수는 내가 한다. 너는 너의 삶을 살아라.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과거에 내가 있었던 모든 상처와 아픔이나 눈물이나 이런 것들을요, 너무 한탄만 하고 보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한탄하고 억울하면 뭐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하박국이 한탄만 하고 계속 하나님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억울해합니다. 그래도 하나님 억울한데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이 왜 하박국에 이걸 가르쳐 주셨겠습니까? 이유가 있는 거죠. 너는 너의 일을 하라는 거예요. 나는 나의 일을 할 거니까. 근데 나의 일은 뭡니까? 이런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은 내가 할 것이다. 너는 나를 바라보고 내가 한 말을 지키고 붙잡고 살아가는 게 네가 해야 될 일이다.
그 당시에 남유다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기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어때요? 그들의 입장에서 청천벽력이죠. 왜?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속한 나라가 망한대요. 그럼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난 어떻게 살지? 내가 포로로 잡혀간다고? 막 이런 생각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불안하잖아요. 두렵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너희가 생각할 때는 이 나라가 망하고 포로로 잡혀가고 여러 가지 상황이 되면 너의 인생에 불행할 거고 또 심판을 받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게 하나님의 공의가 행해지는 한 과정에 불과해 라고 하는 위로의 말씀인 거죠. 이것은 전부 1차적으로는 그 시대에 있는 <clears throat> 남은 유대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그들에게는 굉장히 이것이 고통스러운 일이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왜? 1차적으로는 악한 유대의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를 들어 쓰는 겁니까? 바벨론을 들어 쓰는 거예요. 근데 그 바벨론조차도 어떻습니까? 그들이 행한 그 잘못, 유다 백성들을 괴롭히고 심판했던 그 이유로 어떻게 합니까? 또 하나님이 심판하죠. 그러니까 둘 다 심판당하는 거죠. <clears throat> 그럼 누구는 남습니까? 하나님 백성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네가 이 땅에 살든 저 바벨론에 살든 상관없이 너희를 보호하고 지켜주겠다. 이게 하나님이 하박국에 하시는 메시지라는 것이죠. 좀 어렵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그러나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그 때를 정해놓고 교만하고 높은 데 깃들어 살면서 자기를 아무도 해하지 못하고 나는 절대로 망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자들을 향해서 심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또 붙잡아야 될 게 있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하면 하시는 거예요. 그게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 선지자가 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뭘 붙잡아야 되겠어요? 하나님이 약속하는 거 붙잡는 거, 그리고 가르치고 설명하는 거, 이거잖아요. 오늘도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하나님이 이걸 우리에게 왜 기록하게 했을까? 우리 삶에 억울함이 있을 수 있죠. 뭐 내가 사회생활하면서 직장생활하면서 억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관계적 부분에도 그래요. 그러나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집착하면요, 우리 삶을 못 살아요. 억울함과 분노에 사로잡혀 살면요, 우리는 거기에서 어때요? 헤어나지 못합니다.
우리도 그 분노에 사로잡혀서 똑같이 그렇게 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잖아요. 근데 그 자체가 죄란 말이에요. 그런 행위를 하는 거. 계속 보십시오, 성경에. 악한 행동을 하는 자를 보수했어요. 근데 그것도 정당한 방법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의 도구가 돼서. 그런데 그걸 어때요? 자기가 그걸 풀잖아요. 그럼 정당한 방법이 아니라 악한 방법을 합니다. 내가 불평하고 불만스러웠던 대상을 향해서 내가 과거에 불만스러웠던 그 대상이 하는 행동을 내가 그렇게 하게 된다니까요. 그렇게 보복을 하면. 그래서 그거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건 내가 하겠다. 나는 공의롭고 의롭기 때문에. 그 심판은 의로운 거죠. 그럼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억울함에 대해서 하나님께 호소하십시오. 그럼 하나님이 그것을 보수하시고 우리는 하나님 붙잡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는요, 우리의 삶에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게 우리의 숙제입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 속에서 주님이 약속하시고 주님이 보수해 주시겠다 약속하신 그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